이백칠십오 쪽입니다. 다른 사람의 아름다움을 이루도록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기에서 다른 사람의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의지, 그 저기 좋은 뜻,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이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인데 이미 발현된 것도 있고 아직 발현되진 않아, 않은 것도 있어요. 잠재적이지만 굉장히 좋은 자질을 가지고 있거나, 그 자, 저기 아직 구현하지 못했지만 좋은 뜻을 가지고 있거나, 이럴 때 그것을 그 사람의 아름다운 자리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아름다운 자리가 있는 사람들의 그, 그 아름다움이 있는 그것을 각자가 자기 힘으로 그 아름다움을 꽃피우지는 못해요. 그럴 때 누군가가 그 도움을 줘서 그, 그 가능성으로만 있었던 그 아름다움이 개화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렇게 해서 그, 그 가능성이 개화돼서 이 세상에 이익을 끼칠 때, 이익을 끼치게, 그렇게 그, 그 사람이 자기의 가능성을 개화해서 세상에 이익을 끼치게 그렇게 도와주는 것은 이 자체가 선업을 잘 실천하고 그, 저, 닦아나가는 일이다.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 설명하려고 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아름다움을 이루도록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만약 우리가 천연의 옥을 내던져 버리면, 천연의 옥이라고 해봐야 다듬기 전에는 어떠냐면은 그냥 돌덩어리예요. 그리고 겉으로 봐서는 이게 옥인지 아닌지는 옥을 구별할 수, 옥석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그 저기 이 안목이 있는 사람이 봐서, 아, 이 속에는 괜찮은 옥, 옥이 들어있구나, 이거를 보는 사람이 있고, 보통 눈이 없는 사람이 보면은 그냥 이도 저기 그 자갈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자, 그런 옥을 그냥 던져버리면 그것은 가치 없는 돌로 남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버려 두면은 툭 던져두고 다, 저기 그 이게 그 뭐 다루지 않고 다듬지 않고 그러면 그냥 그 그냥 돌이죠. 어떤 분은 저기 그 누가 이렇게 모아놓은 수석을 그냥 그 이렇게 수석을 볼 줄 모르니까 그 이렇게 축대 쌌는데 콘크리트에다 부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굉장히 아름다운 수석이 그냥 이렇게 자갈이 돼버리는 순간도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러나 그것이, 그것에 조각을 하고 닦으면, 그 조각을 하고 그걸 잘 이렇게 다듬어 놓으면 귀중한 물건으로 변할 것이다. 이렇듯이 그 이 돌의 아름다움, 그, 그, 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생긴 돌덩어리인데, 그냥 이렇게 생긴 돌덩어리인데, 이 돌덩어리에 무슨 저기 아름다움이, 가능성으로서의 아름다움이 들어있죠. 그렇죠? 그냥 돌덩어리일 땐 가능성으로서의 아름다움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누가 안목 있는 사람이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듯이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좋은 뜻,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 이런 것들을 발견하고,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의 뜻이 실현되면 이 세상을 좋게 만들겠구나. 이 사람의 재능이 발현되면 이 세상에 이익이 되겠구나. 이 사람의 가능성이 그, 저, 그 좋아지면은 그 이 지역에, 국가에, 이런 이제 그 각도에서 이게 사, 저기 그 이 사람의 업력이 이타적인 그 이, 그 이타적인 에너지를 뿜어낼 수 있는 그런 그 좋은 자질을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을 그 이 그런 것을 방치하지도 말고 못 본 채 하지도 말고 그 적극적으로 이렇게 개입을 좀 해서 이분이 성취될 수 있도록 도와라. 이게 이제 이번 장의 그 주요 포인트입니다. 조금 더 읽으면서 얘기할게요. 따라서 밑에입니다. 따라서 선행을 하거나 올바른 목표를 향하여 일할 능력이 있다고 느끼, 느끼는 사람을 볼 때 그들을 인도하고 지원하고 격려하여 성공할 수, 성공하도록 도울 수 있다. 자, 그러면은 그들을 인도하고 지원하고 격려한다고 얘기했는데, 그들을 이제 그, 이, 처음에는 그런 자질이 있는 사람도 자기가 그런 자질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요. 안목이 있는 사람이 봤을 때, 왜 그 음악가가 봤을 때 그냥 아이는 자기가 좋아서 그 저기 그 노래를 한 곡 하고 있는데 노래하는 소리를 들어보고는 음악가가 들어보니까 아, 얘는 이 자질이 좋다. 이걸 알아, 저기 그 이게 그 높은 그 저기 그 이 경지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가능성을 쉽게 그, 그 알아볼 수 있죠. 그렇듯이 이제 그 그렇게 발견을 하는 겁니다. 그들을 그러면 그렇게 발견하고 뭐라 그래요? 이, 저, 그 이렇게 뭐를 해보고 싶니? 그러면 나한테 한번 와볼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저 유도하고 인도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런, 그런 이들이 그, 저 자기의 그 이렇게 재능에, 재능을 꽃피우려고 하는데 조건을 갖춘 사람도 있고 조건을 못 갖춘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우리나라의 어느 가수가, 가수가 길거리에서, 길거리에서 뭔가를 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누가 그, 그, 자기가 이제 좋아서 이렇게 뭐 노래를 좀 하고 있었는데, 명함을 주면서 가면, 명함을 주고 이렇게 자기를 찾아오면은 그 이렇게 도움을 주겠다고. 근데 몰랐대요. 노래는 좋아했는데 누군지 몰랐어. 이선희라 그러대. 명함 주고 간 사람이. 아, 나중에 그, 저, 그, 그 제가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그 꽤 유명한 가수가 됐어요. 그 사람이. 그 인연이 돼서. 근데 저기 그렇게 자기 취, 자기 취미에 빠져 있었는데 그런 이제 사람들은 좀 몰, 저기 몰랐던 거죠. 그럴 수 있죠. 그, 그 도움을 받, 받아서 또 그분은 그, 예, 좋은 노래로 세상에 보답을 하죠. 그렇게 됐던 분이 있답니다. 자, 그, 여기에서 그, 그러니까 인도하고, 그리고 저기 발굴하고, 그들을 인도하고, 그리고 그 지원하고, 왜냐면은 기후, 아직 그것을, 그것을 추구할 때, 그 자, 자기의 재능을 추구하기에는 주변, 자기의 조건이 안 맞거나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런 것 중에는 이제 그, 그 요즘에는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이들을 위해서 이래 그 이 장학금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든지 학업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이런 것들이 지원이 되겠죠. 그래서 성공할 수 있, 성공하도록 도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이 화엄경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그 어떤 게 있냐면은 선재동자가 선지식을 오십삼 분을 찾아가는데 왜 똑같은 질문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 그렇게 묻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아뇩다라 어디서 왔는가, 무엇을, 저, 무엇을 목적으로 나에게 찾아왔는가, 요거를 이제 물어요, 선지식들이. 그러면은 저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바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그 도를 성취해야 될 줄 모르겠습니다. 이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왜 저렇게 같은 말을 반복하는가? 그런데 그게 아니고, 자, 보세요. 산이 이렇게 높습니다.
자, 이제 암반이 이렇게 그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이런 암벽 타기를 하는데 이런 그 저기 요만큼까지는 그 이제 저기 물어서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그다음에 여기에서 그 여기를 목표로는 하고 있지만 여기 여, 이 단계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다음 선지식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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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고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다시 위를 바라보니까 길을 모르겠어. 그래서 또 다음 선지식한테 가서 그 질문을 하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는 올라갈 수 있을 거야. 해서 이렇게 그 당신들이 내가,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요만큼 올라가는 것까지는 얘기할 수 있어. 그 나머지는 누구한테 가서 물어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계속 다, 저기 다른 분, 다른 분, 다른 분에게 이렇게 패스, 패스 하거든요. 그러니까 질문이 비슷해 보이지만은 질문하는 내용은 이 토대 위에서 올라가는 얘기를 묻는 거고. 그러니까 멘트는 같은데 의, 그, 저, 이, 그 의미는 다르죠. 그렇게 그 질문이 이어집니다. 그 이제 화엄경, 그 저기 그 선재동자의 질문이죠. 그리고 이럴 때 이제 그 선지식들은 이 선재동자의 그런 그 저 질문, 그리고 그런 구, 저 구도의 마음, 이런 것들을 그 재능, 그 가능성, 이런 걸 아끼고, 그래서 그들을 그, 그를 저기 그 이게 그 이렇게 장려하고 칭찬하고 그리고 그 도와주고 그래서 성취시켜주는 그런 과정이 그 이렇게 그 단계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것이 이제 그 화엄경의 오십삼 참, 그 오십삼 선지식을 그 이게 참방하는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칠십육 쪽 아랫단을 봅니다. 다른 사람들이 부당하게 그들을 비난하면 그들이 오명을 씻도록 하고 중상의 부담을 나누도록 노력할 수 있다. 그들이 일어서서 사회의 한 기능을 수행하도록 도와, 도와주었을 때 비로소 다른 사람들이 선행을 하도록 돕는 책임을 완수하게 될 것이다. 이런 문장은 이제 조금 그 이게 상황이 그러니까 그 문장을 요, 이쪽 거를 좀 보겠습니다. 유해 이렇게 그 저기 이렇게 이 그 겨드랑이에 끼고 이렇게 인도에서 겨드랑이에 끼고서 성취시켜 주거나 혹은 장려를 해주거나 혹은 유지를 시켜줘요. 그러면 유지라는 거는 그 이 그 자기를 성취할 수 있는 에너지가 그 저기 그 이게 복력이 딸릴 때 복력을 보태준다든지 그런 역할이죠.
그 다음에 무, 저기, 그, 이, 그 무, 뭐냐면 비방을 받아. 사람들은요, 비방이라는 거는 악행을 하면 받고 선행을 하면 안 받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 이 선행을 하든 악행을 하든 상관없이 그, 이런 게 있습니다. 아수라는 아귀에도 아수라가 있고 축생에도 아수라가 있고 인간에도 있고 천상에도 아수라가 있거든요. 그러면 천상 아수라는 기본적으로는 선해요. 기본적으로는 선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이 선하지 않으면은 천상 아수라가 될 수가 없죠. 그 인간보다는 선하겠죠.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경제, 어떻게 또 아수라 짓을 하냐면은 이렇습니다. 누가 선한 행동을 하는 걸, 선, 선한 행, 행위를 하잖아요. 이 등은 못 참지. 내가 일 등 해야지. 누가 저기 그, 이, 그 뭐죠? 누구한테 그 어떤 선한 행동을 하고 칭찬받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의 선행보다 내가 더 해가지고 그 사람의 칭찬받는 자리를 내가 뺏고 싶은 거야. 이, 그, 이, 그래서 아수라는 싸움을 좋아한다? 그렇진 않아요. 그러, 그러면 아수라는 싸움을 두려워하지 않아. 내가 넘버원일 때는 안 싸워요. 그런데 누가 나보다 내 앞에서 넘버원을 하고 있으면 그건 못 참지. 그때는 싸움을, 투쟁을 해서라도 그 자리를 내가 차지하고 싶어하는 에너지가 있을 때, 그때 그거를 아수라의 그 저기 그 성품, 에너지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이 그런 그 비방을 비방을 사람이 비방을 받을 때 그런 좋은 자질이 있는 사람들이 인연에 따라서 시기도 받을 수 있고, 자, 이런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비방을 받을 가능성, 시기 질투를 받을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아마데우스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 아마데우스의 그 모차르트가 무슨 그렇게 나쁜 짓을 했겠어요? 그냥 뭐죠? 오선지만 보면은, 오선지만 보면은 음악이, 좋은 음악이 떠올라서 그냥 착착착착 이렇게 쉽게 쉽게 그 작곡을 하고, 작곡된 곡들이 그 명곡으로 남은 거죠. 근데 그 시대에 그 이, 그 명, 저 사람이 천재인 것까지는 알아보겠는데, 저, 저만큼 천재로서의 작품을 내기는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갈증이 느끼면서 이, 그, 이, 남들은 못 알아보는, 그렇지만은 그 사람 앞에 서면 한없이 초라해지는 자기 자신이 그 상대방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자기가 가진 위치로 애를 먹이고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죠.
그 나중에 훨씬 더 해서 자립하는, 자기 스스로 위치를 확고히 굳히는 안정된 궤도에 진입하기 전까지는 그런 시기 질투의 상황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재능 있는 사람들이라도. 그리고 재능이 있고 의도가 선량한 사람들은 남의 눈치를 안 봐요. 재능이 있으니까 재능이 남보다 앞서기 때문에 그 남들의 그 이렇게 그 시시, 남들이 뭐 그 이러쿵저러쿵 하는 말을 이렇게 그 흘려듣는 버릇들이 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의도가 선하기 때문에 남들이 이러쿵저러쿵 하는 말에 크게 그 저기 그 개의치 않아요. 자기 의도가 선하니까. 그런데 그 그렇지만 외형적으로는 다듬어져 있지 않으니까 그 실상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 비방의 대상으로 삼고 꼬투리의 대상으로 삼고 세력을 형성해서 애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일들은 사회에서도 종종 벌어질 수 있죠. 그래서 좋은 자질이 있던 사람이 그냥 꽃을 피우지 못하고 좌절하는, 좋은 뜻을 품고 있다가 그냥 세파에 시달리다가 그냥 포기해버리거나 이런 일들을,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은 세상, 이, 저기, 이런, 저기, 그, 이 지역을 위해서나 국가를 위해서나 인류를 위해서는 아까운 일이고 손실이 발생되는 일이죠. 그럴 때 그러한 비방을 밝혀서, 비방을 밝히고, 그리고 그 비방들을 이 분자는 해체시켜 주는 거예요. 비방을 해체시켜. 비방의 사실을, 그 저기, 비방의 선후 관계를 밝혀줌으로 해서 그 저기, 그 이, 그 비방의 실체를 그렇게 해체시키는 거. 그렇게 언제까지 하냐? 아주 아주 힘을 써서 그가 자기를 성취하고 자립하, 자립한 이후, 그러니까 스스로 성취하고 자립한 이후, 그때쯤 돼서야 멈춘다는 거죠. 그 전까지는 어떻게 해요? 그 이게 끼고 보호하고 유지하고 그리고 그 저기 장려하고 그리고 그 이 비방을 받을 때 비방으로부터 보호를 해주고 이런 역할들을 해줘야 한다. 이런 얘기죠.